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불공정한 교육정책, 학부모들의 등골 빼먹고 학생들 학습노동자로 잡아먹는 수시 전형의 실체를 말씀하겠습니다. 실체를 까발리겠습니다. 오로지 학생들의 시험 점수로만 줄 세우게 하는, 여기에는 학생 등급 줄 세우기, 교사 등급 줄 세우기, 학교 등급 줄 세우기, 들러리 세워서 학생들의 시간과 인생을 헛되게 보내게 하는, 또 여기 학교 내에서 발생하는 학생과 교사 간의 갈등, 학생과 학생 간의 갈등, 치열한 점수 경쟁을 위한 암투, 학부모들끼리의 능력투쟁, 비교질, 암투, 교육에 대한 정보 공유도 하지 않아도 정보 교류도 해주지 않아요. 딱 친한 사이만 알려주고 정보 교류해요. 정치질, 이간질 하는 거죠. 학부모와 교사의 갈등, 학부모와 학생의 갈등, 국가정부가 만든 교육정책 제도에 맞추어서 길들여진 학교, 교육 현장, 나라에서 게임, 룰, 규칙을 자기네들끼리, 응? 자기네들끼리 사회적 합의라고 하죠. 사회적 합의에는 강자들만 기득권 세력, 부자, 자본가, 자기네들끼리 합의해서, 응? 약자는 끼워주지 않아요. 약자는, 응? 돈만 버느라고, 응? 근로만 하느라고 끼어들 시간도 없어요. 또 그런 정보력도 없고요.
기득권들끼리 돈 있는 사람들끼리에게만 유리하게 만들어서 아이들의 스펙 쌓기, 경쟁심을 부추겨서 이런 게임 룰 규칙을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간에 그것이 공정하든 공정하지 않든 간에 반강제적 억압적으로 참여를 시켜서 게임에 졌어도 이것 또한 승패를 체념 아무 이견 없이 기쁘게 받아들여야 한다는 악의적인 잣대들. 내 아이는 이제 정신 차려서 공부를 하겠다는데 우리 아들이요. 우리 아들이. 그 꿈나무의 뿌리조차 아예 싹을 잘라 뽑아버리는 고등학교 교장. 학교의 입장은 수시제도로 학생들의 희생을 밟고 수시 성적으로 학교의 등급을 올리겠다는 학교의 욕심. 제가 그 학교 교장한테 전화를 걸어서 쌍욕을 해놨어요. 교육청, 교육부에다가도 제가 싹 다 전화를 해서 쌍욕 몇 바가지를 했어요. 그래도 니들 약자는 짖을 대로 짖어봐라. 어찌 하겠느냐는 식으로 전화를 끊지 않고 들어주더라고요. 들어는 주더라고요. 1점 차이도 아니고 0.1점 차이도 아니고 겨우 0.06점 차이로 또 중학교 내신 성적 1점이라도 올리겠다고 온 가족이 봉사하고 학부모인 저도 같이 참여를 해서 내신 성적을 쌓아가지고 학교 생활 바른 태도로 뭐 지각 조퇴 같은 거 하지 않았어요. 돈 있는 집 아이들은 응? 학원에 가서 응? 비싼 사교육비 내고 성적만 올라간다면 응? 생활 바르지 않아도 응? 인성이 나빠도 응?
인성이 나빠도 붙겠죠. 제가 봤어요. 저희 아이랑 똑같이 학교 다녔었는데 다닌 애들 중에서 응? 쪽하면 시각 조퇴를 응? 하고 수업 태도도 안 좋고 그런 아이들이 응? 돈 많은 집에 아이들이 사교육 받아가지고 성적 높은 성적으로 등급이 올라가요. 점수 등급. 점수 등급 올라서 학군지 고등학교에 붙었어요. 저희 아들은 생활 태도도 좋고 다른 지각 조퇴하지도 않았는데 단지 아직 철이 없어서 공부할 생각이 없어가지고 응? 공부 성적이 좀 낮아서 그렇지 다른 부분 다 내신 성적 다른 부분은 다 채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서 점수를 모았고 제가 내신 성적 1점이라도 응? 1점이라도 점수를 모았고 제가 집에서 학교 교과서와 연계되는 연습문제 풀이 책을 서점에 가서 구매해서 저희 아들을 가르쳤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습관, 공부하는 방법을 가르쳐서 오로지 자기만의 실력으로 학원 사교육의 도움 없이 공정하게 공부해서 실력을 쌓아서 공정하게 시험을 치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주하고 있는 학군 지역 고등학교에 떨어졌어요. 떨어지면 비학군 지역 등급이 낮은 학교로 가야 된대요. 시골 농업촌 학교 특혜도 있지만 도시학교 아이들이 시골 농촌 지역 학교로 이주해서 높은 등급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게 공정한가요? 이제 겨우 철이 들어서 공부하겠다는데 공부하겠다고 응?
성적이 올라갔는데 우리 아들은 그 한 줄기의 꿈마저조차도 짓밟아 버리는 수시제도 교육정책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비판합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